두 직선이 있습니다. 기울기가 1이고 3분의 1이고요. 원에 접하면 P1, P2다. 알파. 접점을 연결한 선 탄젠트 알파를 구하세요. 그림 조금만 키워봅시다. 기울기 1이니까 여기는 4분의 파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여기 3분의 1인 거를 모르니까 이름을 좀 달아줄까요? 알파, 베타. 가령 뭐 여기가 베타다라고 한다 그러면 여기 직선 연결되는 이 부분이 여기를 감마라고 하면 연결이 이상하네. 쭉 감마하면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탄젠트 감마는 3분의 1이겠다. 자, 이거 갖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여기가 4분의 파이면 알 수 있는 거 여기도 4분의 파이죠. 여기는 접점이니까 90도가 되면 여기도 4분의 파이고 노란색으로 여기 녹색하고 구별됩니다. 그럼 여기는 감마가 되면 여기는 감마가 되고 여기가 90도니까 여기가 감마가 되겠죠.
음.
이제 보입니다. 여기 4분의 파이, 알파는 알파 더하기 감마는 4분의 파이. 여기 4분의 파이 빼버리면 자, 이거 관계식 나왔고 탄젠트 알파 물어봅니다. 탄젠트 알파는 탄젠트의 4분의 파이 마이너스의 감마다. 이거 풀면 탄젠트 일단 한번 풀고 갑시다. 그러면 1 빼기 탄젠트의 감마에 1 더하기 1 곱하기 탄젠트의 감마다. 탄젠트 감마 3분의 1이네. 1 빼기 3분의 1, 3분의 2, 1 더하기 3분의 4,
왜 이렇게 간단하지?
2분의 1.